6월 12일 주일 저녁 예배 성도와 함께하는 요한계시록, 오늘 요한계시록 21장 1절서부터 27절로 새 예루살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설교 때 크고 흰 보좌에서 크고 흰 보좌라는 것은 거룩하고 위엄이 있는 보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고 흰 보좌에 있어서 우리가 보았고요. 그 보좌 앞에는 무엇이 있냐면 두 가지 책이 있다고 했죠. 하나는 책들이 있고 하나는 생명책이 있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은 이 책들하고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첫째 부활에 참여된 자로서 생명책에 기록됐다라는 것을 믿고 살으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지난 설교 때 여기까지 우리가 함께 나누었고요. 근데 그래서 내가 이제는 생명책에 있다. 그러하다고 해서 우리가 감격에만 살 수 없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내가 첫째 부활에 참여했다라는 것에 있어서 어떠한 삶의 태도와 자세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 나는 첫째 부활에 참여했으니까 괜찮아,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괜찮아 라고 하는 그러한 삶의 태도를 갖고 있다는 것은 방치된 삶과 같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물론 첫째 부활에 있어서 우리가 참여된 삶에 있어서 기쁨도 있고 감사도 있고 감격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하다고 해서 이 첫째 부활에 참여된 삶은 두 가지 삶의 태도가 나타나지요. 나는 생명책이 기록되었으니까 라고 하면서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 관해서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나만 먹고 즐기는 그 하나님의 양식을 먹고 즐기는 삶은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기까지 좀 더 우리의 생각을 좀 이렇게 미쳐서 생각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첫째 부활에 참여된 삶이라는 것은 내가 생명책에 기록됐어 이 지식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첫째 부활에 참여된 삶에 있어서 자세와 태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삶에 있어서 어떠한 삶의 태도와 삶의 자세를 갖고 살아가는지는 오늘 살아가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죠. 물론 삶의 자세가 구원의 조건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조건은 어린 양의 보혈의 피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구원의 조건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삶의 자세와 삶의 태도는. 그러나 구원의 조건은 될 수 없으나 그것이 구원받은 자들에게 있어서 뭐가 되냐면 열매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은 열매를 보고 뭘 한다라고 했냐면 너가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 알겠다라는 것이죠. 열매를 많이 맺자 그것이 아니라 열매를 보면 구원의 조건, 구원받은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 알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쁜 나무라는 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에 던져질 것을 자기 행위에 따라서 던져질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계시록 21장 오늘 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계시록은 쉬워요. 일곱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 쓰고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그 다음 백보좌 심판이 있고 그 다음 책들과 생명책이 나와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사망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단순한 구조로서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계시록 21장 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라고, 처음 것들이 다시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하죠. 세상, 성경에서 세상이라고 할 때는 세 가지의 세상이 있어요. 하나는 처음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이 있고, 그 다음은 타락한 세상이 있죠. 성경 창세기 3장 이후로는 타락한 세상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오시고 나서는 이제는 새로운 창조, 새로운 세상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성경에는 이렇게 세 가지 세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새로운 창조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처음 하늘, 처음 땅, 또 바다도 있지 않다라는 것은 우리가 앞서서 보았던, 나누었던 이야기였는데, 계시록 12장 7절부터 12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라는 말이 있지요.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이 말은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라는 것은 그 계시록 12장 7절과 12절 말씀 보시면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찬수하던 자가 쫓겨났고 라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성도들을 밤낮으로 찬수하며 정죄하는 그 악의 세력이 쫓겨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하늘, 그 처음 하늘에 있어서 악의 세력이 쫓겨났음을 보여주고 있지요. 그 다음 나서 계시록 12장 12절 말씀 보시면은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노하여 너희에게 내려갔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기에는 이제 땅과 바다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그러고 나서 계시록 12장에서 13장으로 넘어가서 무엇이 나오냐면 두 짐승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 앞서서 봤죠. 두 짐승이 나오는데 이 두 짐승이 어디서 나오냐면은 용해, 옛뱀이라고 하는 그 용해로부터 권세를 받아서 땅과 바다에서 나오는 것을 우리가 봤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13장 1절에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를 말해주고 있죠. 그러나서 계시록 13장 11절에 내가 보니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라고 거짓 선지자들이 성도들이나 땅에, 바다와 땅에 거하는 백성들을 이렇게 미혹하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고 나서 계시록 13장, 오늘은 이제는 계시록이 맞춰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렇게 훑어보는 거예요. 계시록 13장 9절과 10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 있어요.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힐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음을 우리가 앞서서 나눠왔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계시록 18장에 와서 1절부터 24절에 무엇을 보았냐면 큰 성 바벨론이 멸망하는 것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큰 성 바벨론이 멸망할 때 바로 땅과 바다에 속하였던 그 백성들도 함께 멸망하는 것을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설교 때 저와 여러분이 나누었던 것 같이 땅에 속한 자들이 무엇대로요? 자기 행위를 따라서 심판을 받고 성도는 바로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나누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와서 오늘 1절 말씀 보시면은 처음 하늘, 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라고 했던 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과 여기에 바다는 다 이 용의 권세를 받아서 두 짐승이 다스렸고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다스렸던 것처럼 사람들을 미혹해서 그들을 끌고 가는 그런 악의 세력을 말했다라고 우리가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성도들에게 있어서 죽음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끊어내고 어떠한 것도 남기지 아니하고 완전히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육체의 모든 것을 끊어내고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창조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위로가 되고요, 가장 큰 복이 되고요, 가장 큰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육체의 모든 것을, 모든 육체의 혈통을 끊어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첫째 부활에 참여했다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모든 육체를 끊고 우리는 완전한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에도 그런 말씀 있죠. 후서인가요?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는 그 말씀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개선된 존재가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완전하게 새롭게 된 피조물로서 개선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게 된다는 것은 전에 내가 나은 사람으로서 내가 개선됐다 이 말이 아니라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여져서 완전히 새롭게 창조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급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계속해서 자라나고 하나님의 생명력 있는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이거는 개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육체를 끊고 영으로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나라를 보게 될 것을, 우리에게 그 나라가 상속될 것을 약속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죽음을 지나지 않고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새롭게 될 수 없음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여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동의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주일 오전 설교에도 말씀했던 것처럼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단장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것이죠. 오늘 이것에 관해서 좀 나눌 것인데요. 여기 거룩한 성 곧 새 예루살렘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라고 신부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 예루살렘, 여기다 새 예루살렘이라고 할까요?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계시록 21장 2절하고 비교해서 9절과 11절 말씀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9절과 11절이요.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에, 일곱 대접이 마지막 재앙이죠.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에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신부가 뭐냐면은 어린 양의 아내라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아내. 그러고 나서 성령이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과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라고. 여기서 신부가 누구냐면은 어린 양의 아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남편은 누구냐면은 어린 양이 되겠죠.
여기 그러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라는 것은 어떠한 장소나 어떠한 건물이 아니라 어린 양의 신부로서 어린 양의 피로 씻겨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가 신부라는 거예요. 건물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 새 예루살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오늘 21장 12절부터 21절 말씀 보시면은 이 새 예루살렘에 있어서 측량했는데 그 측량된 것은 바로 어떠한 건물이 아니라 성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괜히 천국을 보고 왔네 뭐 이런 거 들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새 예루살렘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여기 기록된 것에 있어. 근데 이 계시록 21장 12절부터 21절 말씀에 기록된 것을 보면요, 이 그림이 뭐냐면은 성막이라는 거예요. 우리 성막 지금 공부하고 있죠. 그리고 성막을 중심으로 세워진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고요. 또 제사장 복장에 의복에 붙어있는 보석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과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서 굉장히 아름다운 보석과 같은 존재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고 나서 3절과 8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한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구절을 굉장히 좋아해요. 아, 다 결국은 지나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슬픔도 아픔도 다 지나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라고 하나님이 함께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것은 다 지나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픔도 슬픔도 고통도 애통도 사망도 다 지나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의 죽음은 굉장히 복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5절부터 보시면요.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어떻게 했다고요? 새롭게 하노라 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새롭게 한다라는 거예요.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이거는 이미 앞으로 이루어질 거야. 그게 아니라 완전히 이루어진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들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이거 계속 출애굽 사건을 말하는 거지요.
여기서 알파와 오메가라는 것은 나 처음과 마지막이야, 이 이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을 때 맹세 없이 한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맹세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맹세를 할 때, 또 하나님께서 성도와 맹세를 할 때 십자가를 걸고 맹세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맹세한 일은 그냥 될 것이 아니라 안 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는 것은 시작한 일은 반드시 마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에게는 좌절이 있을 수 없고요, 포기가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시작한 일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끌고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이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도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을 알지 못하는 교만에서 나오는 감기와 같은 죄 증상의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에 붙들려야 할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라는 것은 출애굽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맹세했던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 맹세가 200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알파와 오메가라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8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기 책들에 기록된 자들이 이들이죠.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들이 두려워하느냐? 그리스도가 없는 자들은 사람들이 두려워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없이 살아가는 자들이 두려워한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의 신랑으로서 기대되지 않는 사람들이 두려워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배교하고 살던 사람들이 두려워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앞서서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단장하는 것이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이죠. 여기 성도에게 있어서 남편을 위해서 단장하는 것이 뭐냐면은 유대 관습에 따라서 유대 결혼법에는요, 두 번의 결혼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 신부의 집에서 이루어지고 한 번은 신랑의 집에서 이루어지죠. 우리는 이미 신부의 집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미 결혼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첫째 부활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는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냐면은 신랑의 집에서 지금 이제는 혼인잔치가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 번은 신부의 집에서 이루어지고 한 번은 신랑의 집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신부의 집에서 우리는 첫째 부활에 참여했는데 이제는 신랑의 집에서 이루어지는데 이 기간 동안에 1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별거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별거 생활을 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 1년이라는 시기 동안에 신랑은 무엇을 하냐면은 요한복음에 말씀한 것처럼 신랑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살아갈 거처를 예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신부가 이 기간 동안에 해야 할 일이 뭐냐면은 남편을 위해서 단장하는 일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신부가 신랑을 위해서 단장하는 삶이 뭐냐는 것이죠. 신부가 신랑하고 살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삶의 태도, 삶의 자세가 무엇이냐는 것이죠. 그것은 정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춘향이 얘기를 자주 이야기하죠. 춘향이. 이도령을 기다리는 그 춘향이를 자주 비유하죠. 그래서 삶에 있어서 기독교는요, 정절을 강조하는 이유는 혼전 순결을 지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윤리나 도덕으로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 교육적 차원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단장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내가 알고 지냈던 모든 그것을 정리하고 이제는 누구를 위해서 살겠다라는 거예요? 남편을 위해서 살겠다라는 것으로서 남편을 위해서 단장하는 삶의 태도를 말한다라는 것이죠. 전에 즐기던 오락, 전에 즐기던 어떤 남자친구, 썸 타던 것, 연락처, 그 모든 것을 정리하고 이제는 모든 관심이 신랑이 무엇을 좋아하지? 신랑은 어떤 것을 싫어하지? 그것을 배우는 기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배우는 기간에 있어서 그 매뉴얼이 어디 있냐면은 성경 66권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관심이 신랑이 무엇을 좋아하지, 무엇을 싫어하지, 그것에 있어서 자세하게 주의 있게 모든 시간을 맞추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을 가리켜서 단장한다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단장할 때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랑이 오면은 이제는 신랑이 오지요. 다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죠. 우리를 기대하고자, 우리를 만나고 싶어서 너무나도 기대하면서 예수님도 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신랑이 오면은 이제는 신랑집에 들어가요. 그리고 혼인잔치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혼인잔치가 이루어지면은 이제 합방을 하겠죠. 합방을 하면은 이제 합방을 하고 나서 아침에 신랑이 많은 무리들 가운데 뭐라고 선언하냐면 내 아내는 정결하였다라고 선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 혼인잔치가 끝을 나면서 실제 결혼 생활로 들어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된 자로서 첫째 부활에 이미 정혼한 자로서 우리가 남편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완전히 첫째 부활에 참여했다는 것은 새로운 존재가 됐다는 것입니다. 신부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롭게 된 신부로서 새로운 삶을 위해서 언제요? 오늘을 살아가야 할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은 어떠한 장래에 관한 어떠한 앞으로 일어난 일에 관한 이야기도 이야기하는 것이지만은 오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단장하는 삶으로서 새롭게 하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끝으로 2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 안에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라고 말하죠. 여기에 성 안에 내가 보니 성전이 없더라는 거예요. 없는 것이 아니라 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은 왜 사도 요한이 성 안에 있어야 할 성전이 보지 못했느냐? 그 이유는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임이라 라고 말하죠. 성이 예루살렘 성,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신부라는 거예요. 근데 그 성 안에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성전이 보이지 않대요. 왜 보이지 않냐 했더니 그 안에 성전이 곧 어린 양, 보좌 앞에 앉으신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성 안에 성전이 어린 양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면 완전한 연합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성도의 완전한 연합이 이루어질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성도에게 있어서 소망이라는 것은 어디에 두어야 하느냐? 그리스도와 성도와 완전한 연합이 이루어지는 삶에 소망을 갖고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야 할 것을 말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31절과 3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도 바울은 이것이 천국 가서 쓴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살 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는다 라고 여기 그리스도와 교회가 둘이 아닌 한 몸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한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되면 설 날이 가까우면 갈수록 이것이 꼭 나이를 말할 필요는 없지요. 청년이 될 수도 있고요.
우리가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옛 삶에 대해서는 청산하고 새 삶에 있어서는 한 몸으로서 되어져야 할 삶에 있어서 깨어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깨어 주와 연합한 날에 있어서 지혜 없는 자로서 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혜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으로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로서 부활에 있어서 소망하면서 살아갈 것을 말해줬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완전한 연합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와 연합하기를 소망하는 이들에게 있어서 이 말씀이 위로가 되었고, 또한 오늘 주와 연합하는 삶에 있어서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을 배교했던 이들에게는 이 말씀이 회개의 말씀으로서 전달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주와 연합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는 이제는 그리스도와 완전한 연합을 이루는 삶에 있어서 일어나시고 하나님의 그 가득한 영광이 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 금은보화로서 치장된 그 아름다운 성으로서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이경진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깨달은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또 구원받지 못한 우리 주변의 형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시간을 허비하지 않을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깨워주시고 가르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한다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게 주어진 삶을 충실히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삶을 살아내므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이 기다려지고 고대되어지고 사모하여지는 마음들이 우리 귀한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분마다 순간마다 우리 귀한 성도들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주께서 사로잡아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주 앞에 정결하게 하시고 주 앞에 순결하게 하시며 아버지 신랑 되신 주님 대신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어느 것도 두지 않는 믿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 마음을 위하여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아버지 세상과 싸우되 끝까지 싸우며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귀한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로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